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월 원달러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구월달 원달러 큰 별로 재미가 없었습니다. 높은 변동성이 없었고요. 어, 차트 보시면은 큰 이슈는 없었습니다. 어, 중반까지 천백팔십 원 부근에 맴돌다가 어, 미국의 연준의 양적 완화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중국 위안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어, 지금 어, 크게 밑으로 빠지는 어, 그런 모습을 천백오십 원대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시월달 원달러 영향을 주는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미국 연준의 저금리 기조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달러 지수가 계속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원달러 하락 요인이고요. 어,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 유럽과 이제 브라질 이쪽에 계속 이제 코로나 재확산 우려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원달러 상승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미국 대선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있는데 지금 현재 바이든이 여론조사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어, 바이든이 이기더라도 어, 금융시장이 나쁠 것이 없다, 이런 또 해석이 나오면서 또 미국 증시가 오르고 어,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추가 부양책 관련 재료에 따라서 시장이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 위안화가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육 점 칠 위안까지 거래되고 있는데 뭐 육 점 이, 육 점 오까지 어, 내려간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어, 원달러는 하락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정학적 위험이 있는데 터키 리라가 지금 많이 빠지고 있고 브라질 레알이 지금 급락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no deal 브렉, 어, 브렉시트로 지금 현재 어, 파운드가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로도 지금 현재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은 어, 유로 중앙, 유럽 중앙은행이 유로 강세에 대해서 조금은 우려하는 그런 발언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요인이 원달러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어, 국내 금융기관 딜러들의 시월 원달러 전망은 천백오십 원대에서 천백구십 원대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음, 보시면은, 어, 레인지 하단은 한 천백오십팔 원, 어, 레인지 상단은 한 천백구십 원 정도, 구십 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단기 거래 전략 천백구십 원대 오면은 이제 매도를 하고, 어, 천백육십 원대에서, 어, 매수하는 그런 전략이 유리해 보입니다. 자, 하나은행, 어, 고규현 차장은 미국 대통령 선거가 이제 이슈가 된다는 이렇게 이야기했고, 이제 각국 통화정책회의, 어, 추가 완화에 대한 이야기들, 이런 부분들은, 어, 금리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원달러는, 어, 추가 상승을 올리면 전고점인 천백팔십 원 초반까지 상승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어, 천백팔십 원대에서는 육십 일 이평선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어, 지금 올라가면 팔겠다는 그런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천백팔십 원대에서는, 어, 매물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월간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이제 상승 추세선이 여기 보시면은 어, 상승 추세선이 이제 무너지고 월간 차트입니다. 밑으로 이제 삐집고 내려왔죠. 따라서 이제 하락 추세로 접어들 가능성이 차트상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육십 일 이평선이 천백오십 원 부근에 어, 지지선이 있고, 어, 이십 일 이평선인 어, 천백팔십 원 부근에 저항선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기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보시면은 어, 따라서 저항선은 한 천백팔십 원, 어, 지지선은 한 천백오십 원 이렇게 보고 어, 거래를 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주요 시월달 이벤트는 뭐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있고요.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소매 판매, 그 다음에 내구재 주문지수, 어, 지디피, 삼 분기 지디피가 이제 중요하고, 그리고 시월 달에는 미국 에프오엠씨 미팅이 없습니다. 꼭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국의 이제 이슈들, 주요 국가들 보면은 우리나라는 어, 십사 일 날 한국은행 정책이 금통위 회의가 있고요. 일본이, 일본이 어, 이십구 일 날 통화정책회의 있고, 유, 유럽중앙은행이 어, 이십구 일 날 있습니다. 어, 중국 지표 토요일 날 나오는 삼십 일 나오는 피엠아이, 피엠아이 지수 중요하고요. 어, 이런 지표들 이제 꼭, 꼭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원달러가 뭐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천백오십칠 원까지 찍고 천백육십 원 반등했는데요. 지금 전반적으로 달러가 하락 추세 선상에 있는 건 맞습니다. 어, 그러나 그렇다고 이제 쉽게 밀리지도 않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어, 개인 투자가들이 뭐 미국 증시나 해외 증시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어떤 달러 수요도 계속, 어, 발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상, 어, 시월 원달러 전망을 하-, 해왔습니다. 감사합니다.